자, 두 행렬, 단위 행렬하고 A 행렬이 있어요. 그때 다음 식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. 자, 이거를 어떻게 이제 정리 2차식인데 간단히 1차 이하로 만들라. K 해밀턴을 좀 이용하면 되겠죠. 지금 좌변은 지금 2 더하기 2a의 제곱을 풀어주면 여기는 뭐 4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라는 이렇게 값이 나오는데, 지금 A 행렬이 요거잖아요. 그렇죠? 근데 A 행렬의 K 해밀턴을 써보면 A제곱 빼기 얘랑 얘랑 더하면 0이고 플러스 AD 마이너스 BC 하면 마이너스 1, 2는 0 이렇게 나오니까 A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? 단위 행렬이 되네요. 단위 행렬. 그럼 여기 단위 행렬 넣으면 되네. 단위 행렬 넣으면 자, 이게 4A 더하기 5E라는 1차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. 이게 A가 4, B가 5 되겠죠. 합은 9 되겠네요.